미드 카이사 두 번째인가? 아닌가? 처음 만나는 건가?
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했다.
미드 카이사? 한번 만난 것 같은데 왜 기억이 안 나지? 아닌가? 만난 적 없나?
밤이 오면
한번 만난 것 같은데 미드 카이사. 또 어떻게 상대했더라 쟤를? 일단 Q 빠지면은 그때 한번 이렇게 좀 들어가 보던지 해야 될 것 같은데.
내 뜻을 이룰
어우, W가 좀 아프네. 저 Q 빠졌을 때 쓱 들어가서 때리면은 그래도 조금 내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? 뭐야, 그냥 이기는데? 지는 것 같다. 저 W가 좀 아프네. 방금 Q도 카이사가 안 맞았어요. 그러니까 그냥 W 2평 해서 지금 이렇게 딜교가 된 건데 힐이 있으니까 좀 뭐야, 딸 생각이면 바로 점화를 좀 박아야겠다. 이건 같이 가줘야겠다.
깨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잠만. 오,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?
내 뜻을 이룰 것이다.
어? 힐. 아까 빠졌니? 일단 죽어라 그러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닌탑 가야 돼. 저쪽이 마오카이 빼고 싹 다 AD여가지고 내가 조금이라도 좀 버티면서 하려면.
태양을 끌어내려.
한 마리도 못 먹네. 아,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맛있다. 참지마, 친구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들어와. 미드 카이사 함 별거 재밌게 놀고 싶잖아. 미리 정화 박았죠. 힐 쓸까봐.
굴복시키지 못했다.
안된다, 카이사야. 그 정도로는 더 수련하고 와라.
아군이
한 칸만 더 뜯자. 어차피 마오카이 top인데.
내 뜻을 이룰 것.
얘 뭐냐?
이제 돌이킬 수 없어.
근데 님 힐 없잖아요. 뭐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뭔데? 참지마, 참지마. 하고 싶은 거 다 해. 참지마.
잡아주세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아따, 불쌍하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정신줄 놓으셨네. 뭐야, 얘 여기 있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설의
뭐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카이사야. 쟤네 왜 서렌 안 치지? 보통 이 정도면은 서렌 그냥 다 치던데. 생각보다 좀 더 뒤로 두면 좋을 듯. 그럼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뒤로 둔 거를 생각해서 좀 더 뒤로 둔 거를 생각해서 조금 더 뒤를 둔 거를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저기다 와드 왜 박는 거야, 쟤네. 어차피 자기네 진영이라 시야 다 보이잖아. 저따 굳이 와드를 박는 이유가 있나? 나도 어시 먹고 싶은데 한 대만 때리면 안 될까? 아, 뭐야. 아, 바론. 아, 어시 안 들어오거나 그러지 않겠지? 나이스. 아, 돈이 모자라다.
만을 말해.
카이사 잡고 갈까? 와, 뭐야. 카이사 잘 도망치네? 마이님 다 한번 청소 한번 하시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전설의 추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우.
승리.